자, 이제 좁은 길로 더 좁은 길로 가죠. 이제 넓은 길에서 좁은 길, 좁은 길에서 더 좁은 길로 갑니다. 달은 지금 여기서 보면 오른쪽, 저희가 이제 여기서 우회전 할 건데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 아주 좁아지죠, 길이? 더 좁아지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이렇게 좁은 길로 갑니다. 좁은 길, 우리 좁은 길로 가야 예수님 만납니다. 좁은 길로 갑시다. 인생이 여기서 인생길로 좁은 길 간다고 해서 예수님 믿는 건 아니고요. 만나는 건 아니고 우리 신앙에서도 좁은 길로 가셔야 해요. 요 앞에 지금 다리 보일 겁니다. 약간 지금 나무 사이로 걸렸다 안 보였다 하는데 우리가 지금 다리 보일 겁니다. 더 좁은 길로 갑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데 좁은 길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 따라 세상과는 반대의 길이겠죠. 좁은 길로 갑니다. 좁은 길로 가서 신앙을 얻습니다. 자, 이제 다리 보입니다. 다리 슬슬 보이기 시작하죠. 야, 여기서 이제 저희 집은 좌회전 할 겁니다. 언덕배기로 올라갑니다. 아주 더 좁습니다. 자, 틉니다. 아주 좁습니다. 이제 아주 좁아지는 길이죠. 자, 저 우리 집이 보이고요. 자, 여기가 더 좁아지죠? 여기 옆으로 보면 다리 보이고 다 왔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 다 왔습니다. 자, 이제 끊습니다. 자, 다 왔고요.